안녕. 오늘은 이제 수동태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수동태라는 거. 그럼 수동태는 뭐의 반대말이었냐면 능동태의 반대말이죠. 자, 수동태와 능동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건 주어는 뭐뭐 한다, 목적어를. 그죠? 그래서 행위자가 주어가 되는 거죠. 근데 수동태는요, 이 행위를 당하는 놈, 피행위자, 그러니까 영어에서 목적어죠. 이 목적어가 주어로 와서 목적어 입장에서 한번 보자는 거죠. 이 녀석은 뭐뭐 당한다. be 플러스 pp 수동태. 그 다음에 이 녀석에 의해서 by 플러스 목적격, 행위자를 뒤로 보내주죠. 그래서 행위를 하는 놈이 주어인 게 능동태고요. 능동적이다, 수동적이다 이런 말이 아니라 수동태는요, 행위를 당하는 놈이 주어가 되고 주어는 뭐뭐 되어진다, 뭐뭐 당한다 라고 해서 주어가 당하는 놈이 주어로 가는 게 수동태라는 겁니다. 예문을 한번 볼게요. Tom loves Mary. 탐은 메리를 사랑한다. 이건 능동이에요. 탐이 사랑하는 행위를 하니까요. 근데 당하는 입장, 이게 수동태로 되면 메리가 주어가 가는 거죠. 메리가 주어로 가서 메리는 is loved, 사랑받는다. be 플러스 pp. 그 다음에 탐에 의해서 by 플러스 행위자. 이렇게 메리는 사랑받는다, 사랑되어진다. 탐에 의해서. 이게 바로 수동태입니다. 능동태, 수동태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 수동태에서 아이들이 뭐 어디를 틀릴까? be 플러스 pp가 수동태잖아. be 플러스 과거분사. 어디를 틀릴까?
시제.
그렇죠. 바로 이 시제를 담고 있는 비동사에서 틀린다는 거죠. PP를 잘 틀리질 않아요. PP를 틀리면서 중학교에 지금 올라온 애들은 별로 없어요. 그죠? 과거분사는 규칙 변화 ed 붙이거나 아니면 불규칙 변화 표를 외워서 이제 보통 오죠. PP를 잘 틀리진 않아요. PP 틀리면 정말로 공부를 정말 이제 손 놓은 거죠. 그죠? 그럼 PP를 틀리지 않고 비동사를 틀리는데요. 이 비동사가 am, are, is 해서 비동사가 현재형으로 되어 있고 PP를 쓰면 이거는 현재 수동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뭐 된다. 바로 이 비동사가 변하는 거예요. 비동사가 was나 were로 쓰이고 그 다음에 뒤에 pp가 붙었다? 그러면 과거겠죠. 그래서 뭐라고 해야 돼? 뭐뭐 되어졌다.
뭐뭐 되었다, 뭐뭐 당했다. 그러면 이 be동사가 미래는요. 그러면 will 다음에 동사 원형 will be 이렇게 쓰면은 be동사의 미래형이 되겠죠. 그래서 will be pp를 쓰면 미래형이 됩니다. 그래서 뭐뭐 될 거야, 뭐뭐 되어질 거야. 그죠? 네, be동사가 be being 해서 이 be동사 자체가 진행형이 된다. 그러면 be being 그 다음에 pp. 자, 중요하죠. Be being pp. 그러면 이거는 우리는 진행형 수동태라고 하죠. 그래서 뭐뭐 되는 중이다. 그죠? 그 다음에 be동사를 완료형으로 쓰는 거야. 요거. 그 다음에 be동사를 완료형으로 쓰면 have나 아니면 has 또는 뭐 과거 완료일 때는 had를 쓰겠죠. 그 다음에 be동사를 pp로 써. 그래서 have 플러스 be동사를 pp로 쓰고 뒤에 pp를 붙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완료형 수동태라고 하고요. 해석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뭐뭐 되어져 왔다 라고 해석하든지 아니면 뭐뭐 되어 버렸다 이렇게 해석하면 99% 해석이 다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학교 1학년, 2학년 과정에서는 현재, 과거, 미래 요렇게만 외웠죠. 근데 이제 중3 과정에서는 be being pp, 뭐뭐 되는 중이다. 진행형 수동태, have been pp, 뭐뭐 되어져 왔다, 뭐뭐 되어져 버렸다라는 완료형 수동태. 요 두 가지가 시제가 첨가되죠. 조심해야 되겠죠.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배워볼까요? 자, 봅시다. Mom, 엄마가 is baking, 굽고 계신다. 뭐를? Some cookies. 쿠키를 좀 굽고 계신다. 이게 능동입니다. 그럼 이 능동을 수동으로 바꿔주고 싶어. 그러면 뭐를? 목적어 찾아서 피행위자를 주어로 끄집어내라. Some cookies. 몇몇 쿠키들이. 자, 그럼 여기 조심해야 될 게 뭐야? 이 동사를 이제 고쳐주죠. 여기가 서술형이죠. 그죠? 그럼 쿠키는 구워지고 있다가 돼야 되죠. 구워지고 있다. 그죠? 목이 메. 쿠키 먹고 싶어서. 자, 몇몇 쿠키는 구워지고 있다. 자, 현재 진행형이고요. 주어가 지금 복수입니다. 그러면 현재 진행형에서는 are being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be동사는 are being. 자, being은 고정 출현이야. being이 바뀌진 않죠. 앞에 am, is, was, were가 바뀌는 거지. 그죠? 그래서 be being pp. pp는 정해진 bake라는 단어의 pp.